안녕하세요. 국내 유일의 디테일링 전문 미디어 오토그루밍의 페페형입니다. 예, 오늘 왁스 and 코팅 리뷰 시간에 저희가 소개시켜드릴 왁스는요, 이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굉장히 구하기 힘든 레어템이에요. 바로 폴리시 엔젤의 노들리스 왁스입니다. 오토그루밍이 내차여지도 서비스를 오픈했습니다. 디테일링, 광택, 유리막 코팅 업체는 많은데 어디가 잘하고 믿을만할까 고민 많이 하셨을 거예요. 예. 오토그루밍의 이름을 걸고 맡길 만한 업체를 선정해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립니다. 저희 오토그루밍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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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에이유티오지알엠 점 컴에 가셔서 오른쪽 내차 여지도 메뉴를 클릭하세요. 지역별로 분리가 되어 있으니까 선택해서 방문하시면 됩니다. 예약하실 때 오토그루밍에서 보고 전했다고 하시면 샵 사장님들께서 알아서 더 꼼꼼하게 잘해주실 겁니다. 많이 이용하시고 광고도 많이 해주세요. 예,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예, 저희가 항상 드리는 말씀인데요. 저희 유튜브 채널 예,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좀 부탁드리고요. 또 페이스북에 페이지가 있어요. 예, 페이스북 페이지 있으니까 거기도 팔로우 좀 많이 좀 해주시고요. 또 이 네이버 티비로도 업로드가 되고 있으니까요. 네이버 티비도 구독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구백 몇 명이라서요. 예, 백 명만 늘면 우리 네이버를 통해서도 라이브 방송을 할 수가 있어요. 예, 그리고 여름철 셀프 세차하기 좋은 곳 루나텍 월곶점도 많이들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 노들리스 왁스에 대해서 먼저 이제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 노들리스 왁스는요, 정확한 이름이 이 카나바 크리에이션 노들리스 리미티드 에디션이라고 해요. 예, 리미티드 에디션이 붙은 만큼 한정판, 백 개만 한정 생산되는 그런 제품인데요. 얘는 지금 우리가 이십 번째 제품, 예, 이십 번째 넘버 이십짜리 제품을 가지고 있어요. 예, 그리고 이 제품이 레어템인 게 이 노르웨이에서만 판매가 되는 그런 제품이라고 해요. 예, 노르웨이, 뭐 이건 근데 노르웨이를 누가 가서 사온 건지 뭐 직구를 한 건지 모르겠는데, 예, 어떻게 빌렸어요. 예, <laughs> 바르려고 빌렸는데 그렇게 구하기 힘든 그런 제품이란 점. 그리고 또 구하기 힘든 만큼 이게 정보도 별로 없어요. 제품에 대한 정보가 별로 없어갖고 뭐 노르웨이에서만 판매가 되는 제품인 만큼 뭐 그 노르웨이의 그런 춥고 눈 많이 오는 그런 기후에 맞춰져서 방어성과 지속성에 초점을 둔 그런 제품이라고 설명이 되어 있고, 예, 육 개월 정도의 지속성을 보인다고 해요. 그리고 김 대표가 이제 또 급하게 이 구글링을 통해서 이 제품에 대한 정보를 또 이제 확인을 하는데, 노르웨이 현지에서만 판매가 되는데 금액은 사천백구십오 크로네라고 해요. 그 크로네란 말 처음 들어봤는데 한국 돈으로 하면 한 육십만 원 정도? 예, 그런 정도의 금액으로 판매가 되고 있다고 해요. 내가 카나바 함량이 칠십구 퍼센트라고 얘기했냐? 음, 예, 얘기했네요. 제가 까먹는 것 같아도 이렇게 다 하네요. 예. 그러면 이 정말 레어템, 어렵게 구한 제품인 만큼 저희가 예, 잘 작업을 해보고 여러분들한테 예, 느낌이 어떤지를 잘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뭔가 굉장히 설정된 분위기가 나는 듯한 이 장면은요, 우리 김 대표가 의도해서 이렇게 뭔가 조심스럽게 열어야 되는 걸 보여줘야 된대요. 예. 그래서 이렇게 조심스럽게 열었고요. 예. 더 조심해야 되는 이유는 얘는 이렇게 이 보석이 박혀 있잖아요. 보석이 자꾸 떨어져요. 그래갖고 더 조심스럽게 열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예. 작업은요, 평상시랑 다르게요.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어떻게 할 거냐면, 이 저희가 이제 요 왁스에 대해서 이제 공식 수입사에 한번 문의를 해봤나 봐요. 어떻게 작업을 해야 되는지. 그랬더니 되게 복잡하게 설, 이렇게 동그랗게 바르다가 일자로 펴발랐다가 동그랗게 바르면, 예, 굉장히 작업성이 좋다고 해요. 그래갖고 일단 반판은, 본네트 반판은 저희가 일반적으로 왁스 바르는 그런 방식으로 작업을 할 거고요. 나머지 반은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해갖고 작업성 비교를 한번 해볼 거예요. 예. 그거랑 비슷해. X. 음, 물렁물렁해. 그 냄새는, 예, 고급진 석유향이 나요. <laughs> 예, 석유향은 석유향인데 뭔가 고급진 냄새가 나. 예. 발리는 것도 잘 발리고. 그리고 차가 오늘, 예, 상태가 굉장히 좋은데, 저희 특별히 오늘 차량을 협찬해 주신 우리, 예, 루나텍 월고점 죽돌이, 예, 주한 씨한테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오, 야, 이것도, 이것도 그래. 바르고 남은 냄새가, 응, 어, 어. 되게 아빠 스킨 냄새. 굉장히 남성적인. 오, 냄새 좋다. 자, 반판은 이렇게 발라봤고요. 예. 요거를 바로 닦아볼게요. 예. 제가 바로 닦으려고 그랬는데요. 예, 김 대표가 안 된대요. 바로 닦지 말고, 예, 여기 작업하고 나서 그 다음에 같이 닦으라고 그런 얘기 해요. 여기는 그 저희가 그 공식 수입사에 문의했을 때 알려준 방식대로 동그랗게 바르고 일자로 바르고 다시 동그랗게 바르는 작업 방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면 하루를 내비둬도 잘 닦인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러면 동그랗게가 이렇게 동그랗게 해요? 아니면 이렇게 동그랗게? 요렇게. 근데 내 생각에는 이렇게 안 해도 저기도 잘 닦일 것 같거든?
응, 난 그래. 나의 촉은
근데 작업성이 좀 어렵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음, 작업성이 좋지 않다는 얘기가 있어서 그런 식으로 좀
어렵다고? 음, 그게 <clears throat> 방오성이 좋은 왁스들은 그런 부분은 어쩔 수가 없는 건가? 또 꼭 그렇지만은 않을 텐데. 자, 일단 요렇게, 예, 제주, 그, 수입사에서 얘기하는 대로 동그랗게 발랐고요. 이번에 이제 일자. 예, 일자로 펴주고. 어, 이거 냄새 진짜 좋아. 한 번 더 이렇게 해줄까? 자, 십자. 근데 확실히 저쪽에 바른 것보다 이게 잘 발린다. 나는 이렇게 동그랗게 바르고 다시 일자로 바를 때 얘가 그냥 닦일 거라고 생각했거든? 닦여져 나갈 거라고. 근데 그러지 않고 계속 기름기가 가지고 있으면서 이게 어, 계속 쫙 펴발라지고 정말 꼼꼼하게 발리는 그런 느낌이 나네. 근데 이게 작업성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예, 저희가 조금 있다가 다시 동그랗게 해야 된대요. 예, 동그랗게 다시 해야 되지. 뭔가 엄청 정성이 들어가야 되는 그런, 예, 왁스네요. 아, 어, 계속 그 냄새가 좋아. 작업을 하면서 뭔가 되게 인공적인 그런 향이 아니라 이게 되게
희한해.
나무, 나무, 무슨, 무슨 향 좋은 나무 쪽에서 나는 그런, 그런 향이 나네. 자, 여기는 우리 공식 수입사에서 이야기하는, 예, 그 작업 방식대로 작업을 해봤고요. 양쪽 다 놔뒀다가 몇 분 놔두라고? 사십 분? 어휴, 사십 분을 놔둔대요. 예, 사십 분. 그 사십 분 동안 좀 쉬었다가요. 예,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사십 분이 지났고요. 예, 일반적인 방식으로 작업한 곳부터 먼저 닦아볼 건데, 딱 보면은 육안으로 봤을 때도 이렇게 고르게 발리지 않고 이제 처음에 처음 바른 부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왁스가 뭉쳐 있는 게 보여요. 예. 근데 한번 닦아볼게요.
내 말 맞지? 제가 <laughs> 요거 기다리면서 딴 부분들은 이제 작업하고 하는데 제가 김 대표한테 얘기했거든요. 이건 분명히 잘 닦일 거야. 어. 근데 이 이렇게 이 얘기하는 방식대로 펴바르는 이유는 제가 봤을 때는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좀 더 고르게 펴발라지고 왁스를 얘는 좀 오래 놔둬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잘 펴발라지고, 예. 본딩이 잘 되게 하려고 뭐 그렇게 작업을 하라고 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닦이는 거는 기가 막히게 닦여요. 예. 그리고 바른 직후 닦는 것보다 더 잘 닦이고요. 그리고 뭐 하얗게 이렇게 있었잖아요. 좀 많이 발린 부분. 그 부분 뭐 걸리는 거 느낌 없고요. 또 뭐 이렇게 가루가 나온 거나 그런 것도 전혀 없어요. 예. 짱이네, 작업성. 반대편 한번 닦아볼게요. 자, 이제 반대편 꼼꼼하게 이렇게 쫙 펴발라진 부분 닦아볼게요. 네, 여기서 잘 닦이는데 그거는 있다. 이 저희가 다른 부분들은 바로바로 닦았거든요. 예, 버핑을 바로 했는데 슬립감이 확실히 좋은데?
이렇게 하니까 아 오래 기다리니까.
이렇게 오래 두어서 응. 슬립감이 확실히 좋아. 그리고 예, 김 대표가 또 그런 얘기를 해줬어요. 이 왁스 같은 경우에는 이 또 폴리시엔젤 매니아들은 요거를 그냥 이렇게 뭐 한 시간, 뭐 삼십 분 뭐 그런 식으로 놔두고선 버핑을 하는 게 아니라 되게 오래 놔, 되게 장시간 놔뒀다가 버핑을 하고 그러는 경우들이 있대요. 예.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했을 때는 지금 저렇게 바른 거랑, 예, 요렇게 판매처에서 얘기하는 방식대로 작업을 한 거랑 차이가 날 수가 있을 수도 있지 않냐라는 얘기를 해요. 예. 근데 저희는 시간 관계상 최대한 둔다고 둔 게 저기 사십 분 두고선 닦은 거다 보니까 그렇게 확 비교가 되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예. 근데 아무래도 이제 뭐 더 오래 놔두게 되면 뭐 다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요 정도 뭐 한 시간 내외로 했을 때는 작업성에서 큰 차이를 보여주진 않아요. 근데 왠지 이렇게 발라놓은 쪽이 내구성이 더 지속성이나 뭐 그런 부분에서 좀 더 오래 갈 것 같은 믿음은 생겨요. 예. 그러면은 저희 발수력 테스트를 위해서 물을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자, 이번 왁스 코팅 시간에 저희가 이 한정판 아이템이죠. 레어템이에요. 예, 이 폴리시 엔젤의 노들리스 왁스를 발라봤는데요. 예, 하나하나 여러분들한테 그 느낀 점들을 전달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작업성 중에서 이제 발림성인데요. 발림성은 굉장히 잘 발려요. 예, 굉장히 잘 발리는데 그 판매처에서 그 권장하는 그런 방식으로 했을 때는 잘 발리고, 예, 잘 되는데 어쨌든 그만큼 시간은 좀 더 걸리기 때문에 수고가 필요해요. 예. 그리고 두 번째, 이제 닦임성이에요. 닦임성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잘 닦여요. 예. 저희가 사십 분을 내비 두고 닦았는데요. 뭐 권장, 제조사에서, 뭐 판매처에서 권장하는 방식이나 아니면 그냥 일반적인 방식으로 바른 곳이나 둘 다 다 잘 닦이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어요. 예. 작업성은 굉장히 좋아요. 예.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슬립감. 슬립감 같은 경우에서는 김 대표하고 저하고 살짝 의견이 갈리는데, 저 같은 경우는 작업을 하면서 느껴지는 슬립감 굉장히 좋게 느껴졌고요. 그리고 바로, 바로 느껴지는 슬립감보다 시간이 지나서 올라오는 슬립감이 좀 더 좋게, 예, 저는 느껴졌어요. 근데 김 대표 같은 경우에는 조금 그냥 평균 이상이네 정도로 평가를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발수력인데요. 발수력은 굉장히 재미난 결과를 보여줬어요. 예, 굉장히 재미난 결과가 왜 그러냐면 판매처에서 권장하는 방식과 그냥 일반적인 방식으로 작업한 그 두 부분이 정말 눈으로 확인이 될 정도의 차이를 보여줬어요. 예. 우리가 일반적인 방식으로 작업한 곳에서는 그렇게 이렇다 할 뭔가 느낌이 있는, 예, 그런 발수력을 보여주지 못했는데, 그 판매처에서 제, 그 권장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작업한 곳은 굉장히 발수가 잘 나오고, 예, 비딩도 어느 정도 살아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어요. 그래갖고 아, 이게 괜한 뻘짓은 아니구나 하는, 예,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그렇게 제조사에서 권, 어, 판매처에서 권장하는 방식으로 작업한 곳은, 예, 발수력에서도, 예, 한 사 점 정도는 줄 수 있지 않나, 예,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마지막은 굉장히, 예, 주관적이죠. 예, 광인데요. 한번 살펴보시면은 일단 원 도장 자체가 굉장히 좋기도 하고, 예, 그렇지만 광이 되게 좋아요. 예, 제가 느끼기에는 색이 좀 더 까매진 느낌을 받았어요. 작업을 하면서. 예, 그런 광을 보여주네요. 예. 그러면은 다음에도 오토그루밍은 더 좋은 왁스 그리고 재미난 왁스를 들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토그루밍 빠잉! 야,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이 로고의 여자는 옷을 입은 거냐 벗은 거냐? <laughs> 나 그게 항상 궁금해.